ISTP 연인 썸남 썸녀 댓글 모음.
이 팀 남친 뒀는데 연락 자주 하는 거 싫어할 걸 알아서 제가 더 안 하니까 연락 왜 안 보냐면서 전화하고 카톡하고 오히려 앵기네요. 역시 내놓아야 더 앵기는 이 팀. 귀여워 짜릿해.
지금 거의 300일 사귄 여자친구가 이팁인데 알다가도 모르겠다. 너무 어려운 MBTI. 근데 진짜 솔직한 거랑 혼자만의 시간 존중 중요한 거 같음.
내 남친 이 팁인데 전화도 자주 하고 기념일도 잘 챙김. 이것이 찐사랑이었구나. 애정 표현은 따로 안함 흑흑. ENFP는 웁니다.
이팁과 연애 중인 인프제입니다. 연락을 하루에 계속 하고 싶어도 공감 능력과 상대방 맞춰주기 120%인 저는 연락을 보낸 지 3일이 됐지만 연락이 안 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화도 걱정도 아닌 잘 지내겠지 같은 지금까지 살아오며 생각해오던 것과 다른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신기하고 좋은 여자친구입니다. 연애 초반에는 서러웠지만 현재는 진짜 말 그대로 선인장에 물 주는 느낌, 가끔 오는 연락이 애정 표현 같음. 데이트도 귀찮아함. 하지만 이상하리 느껴지는 매력. 이렇게나 MBTI에 딱 맞게 떨어지는 사람은 처음 봐요. 오늘도 문자를 보내봅니다. 흑흑.
저는 N팁이고 남친이 E팁인데요. 나중엔 가능합니다. 아. 초반에 제가 엄청나게 당겼더니 지금은 본인 일상을 제 위주로 맞추고 표현도 잘해줘요. 하. 표현은 제가 하는 거 보고 학습한 것 같기도 해요. 관찰력도 좋아서 잘 챙겨주고 한눈 절대 안 팔아요. 길게 연애한다면 완벽한 상대인 것 같아요. 이팁 최고 최고.
진짜 알 수가 없구나. 엊그제 첫 뽀뽀해버리고 집 보냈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을까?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이팁 남편. 나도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남편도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것 같길래 거실에 혼자 두고 방에 들어가서 놀았더니 계속 찾아와서 뭐하고 노는지 확인함 개웃김. 눈에 보이는데 이때 재촉하지 말아야 하고 관심을 종종 짧게 확인시켜줘야 하는 듯.
지금 이 팀 여성분이랑 연애 중인데 너무 힘들어요. 첫 만남부터 저한테 당황스러울 정도로 적극적으로 대시해서 뭐지 싶었거든요. 막차 전에 들어가려 하면 매번 붙잡아서 새벽까지 같이 있고. 그러다 네 번째 애프터에서 이 팀 여성분이 먼저 고백을 했고 사귀게 되었어요. 근데 그 이후부터 완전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연락 횟수도 확 줄어서 하루에 카톡 한 5통. 그것도 그냥 밥 먹었다 일 끝나고 어디로 이동한다 정도. 연애 전에는 집에 안 보내주던 사람이 지금은 자기가 먼저 가야 한다며 갑니다. 연애 중이라는 느낌이 안 들고 없던 외로움이 생겨난 것 같아요. 저한테 마음이 식었냐고도 물어봤는데 많이 좋아한다네요. 근데 행동이 저러니까 좋아한다는 말도 거짓말 같아요.
다 이해하겠는데 이 팁은 연애할 때 왜 감정적인 부분을 다루면 싫어할까요? 다른 건 다 이해하는데 이게 제일 싫음. 진짜 개빡쳐. 사랑은 이성으로만 되는 게 아닌데 감정적인 부분에서 대화 좀 하려고 하면 거리를 두는 게 보이니까 진짜 짜증남하. 죄송해요. 너무 화나서 흥분했네요. 이 팀 남친과 연애 중인 ETJ입니다.
상대방을 너무 배려하지 않은 지난 연애가 자꾸 생각나네요. 흑. 왜 넌 표현을 하지 않냐고, 답장은 왜 이렇게 느리냐고 매번 쏘아 붙이다가 서로 지쳐서 헤어졌는데 지나고 보면 같이 있을 땐 많이 사랑해줬던 것 같아요.
그냥 미안했다고 한마디 전해주고 싶음 흑흑.
제 남친이 ISTP인데요. 처음에는 말이 너무 없어서 목석인 줄 알았는데 친해지니까 완전 초딩이고 장난기도 많고 잘 웃어요.
이 팁 좋아하고 있는데 행동으론 절 신경 쓰는 것 같은데 연락을 섭섭할 정도로 안 하네요. 이 팁이라도 마음이 있으면 연락을 했겠죠? 속상하네요. 흑흑.
두 번 만났고 세 번째에 제가 만나자 했는데 좋다 해서 만났어요. 단둘이 만났고 맛있는 거 사주셨어요. 나이대는 전 20대 후반, 남자분 30대 중반인데 연락이 좀 많이 늦어요. 늦으면 3, 4시간 정도인데 말이 좀 짧고 저한테 별로 궁금한 게 없어 보여요. 관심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흑흑. 연락이 끊어졌다가 제가 다시 연락해서 받아줘서 이어진 케이스인데 도통 관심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이 팁은 적당히 거리 두고 연애하면 좋습니다. 연락은 미리 연락 오기를 기다리기보다는 그냥 방치해두고 가끔 연락해주다가 이 팁이 연락해야겠다라고 느껴지면 선톡 먼저 함. 관계에 멀어짐이랄까 멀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먼저 함. 근데 또 너무 가까워지면 또 멀어지려 함.
안녕하세요. 저는 MBTI ETJ인 직장인입니다. 제가 잇팁 남자분이랑 연락하고 있는데 이 사람의 마음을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이팁들이 귀찮아서 연락 잘 안되고 그렇다는 건 이야기 듣긴 했는데 한 2주쯤 전까지도 제가 이야기 안 해도 먼저 상대가 저한테 보고 싶다 이런 말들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지금은 아예 안 하고요. 흑흑 연락도 잘 안되고 처음부터 연락이 잘 되는 건 아니었지만 갈수록 잘 안 돼요. 전 진짜 폰순이라서 폰도 달고 살고 연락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먼저 만나자는 말도 안 해요. 제가 언제 볼래? 그러면 제가 교대 근무니까 제 시간에 맞추겠다더라고요. 먼저 만나자는 소리는 절대 안 하고요. 하.
이 팁 짝사랑하는 FJ인데요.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흑. 이 팁에게는 연락이 잘 되는 건 아니지만 끊기지 않고 하고 있다는 건 호감인 건가요? 돌겠네요. 흑.
ISTJ랑 ISTP 그냥 인간으론 좋은데 사귀진 마세요. 로맨스가 없는 부류.
여태까지 내가 만나본 이 팁은 그 감정 표현을 말로 못하고 부끄러워하고 대신 행동으로 표현하더라. 뭔가 말로 좋아한다는 말은 잘 못해주는데 행동으로 얼굴이 빨개진다던가 뭔가 만들어준다던가 이런 거. 말로도 하려 하는데 약간 좋은 하루 보네? 흐흑 이런 느낌이었음.
근데 저런 이팁분이 틱틱대다가 한번 잘해주고 층층거리면 미쳐요. IFJ인데 이팁분들 매력 있어요. 나름 사회생활도 두루뭉실하게 하고 알고 보면 편하고 재밌는 분들.
혼자 있는 시간을 줬더니 혼자가 되었어요.
진짜 만나기 싫은 유형 1순위 크크크크. 애인이 다치던 말던 치료받으면 됨. 1도 신경 안 씀. 약속 파토 기본 옵션에 사귀다가 얘가 나 때문에 지할 일 못하네 라고 생각하면서 미안한 감정 들면서 헤어지자고 말하는 유형.
이 팁이 좋아하는데 티가 안 난다면 어떤 이유에서든 걔랑은 잘해보지 않기로 마음먹은 거라.
궁예의 가치가 없고요. 크크. 잘해볼 마음이 있으면 이 팁은 참지 않음. 바로 티냄. 물론 먼저 들이대고 다가가진 않지만 확실하게 티를 내고 미끼를 준다고 하나 헷갈리기는 안함.
저희 신랑이 저를 보고 첫눈에 반해서 돌진하더라고요. 크크. 그렇게 선비 같은 사람이 하.
아니 이것만 봐서는 무관심이랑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다 흑흑. 이 팁 짝사랑은 너무 괴로워. 그냥 포기할래.
이팁이랑 사귀고 있는 ENFP예요. 이팁에게 말로 하는 애정 표현에 대한 기대감만 없앤다면 이팁은 최고의 상대예요. 말로 하는 표현은 어색해도 항상 나만 바라봐주고 데이트에서 최선을 다해주는 행동에서 사랑이 느껴져서 좋아요 하하. 게다가 묻어나고 감정 기복도 적어서 감정이 널뛰는 ENFP에게 최고의 짝이네요. 하하 호 이팁 사랑해.
제발 톡 좀 하라고.
떨어져 있을 때 하도 연락을 잘 안 해서 편한 것도 있어요. 크크크크크. Up and down도 없고 그냥 믿고 만나는 연애랄까.
따로 만나서 밥 먹고 카페 가고 데이트처럼 하고 분위기 괜찮았는데 그 이후로 선톡 없으면 아닌 거죠.
우리 TV는 연락 잘 하라고 입력해 놓으니까 연락 잘해주던데.
일하느라 답장이 느린 건 진심으로 이해 가능함. 왜냐 저도 일하면 진짜 거의 4시간은 연락이 안 돼서요. 하. 근데 왜 호감은 있다는데 그 이상 발전은 모르겠대요. 그리고 칭찬이나 표현하는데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그냥 제가 짝사랑을 포기하려고요. 29살 돼서 짝사랑 참 힘드네요.
나한테 호감이 있는 건 알겠지만 사랑하진 않는 것 같아서 가끔 상처. 뭐 당연히 호감이 있고 좋으니까 나를 만나는 거겠지. 하지만 날 진짜 사랑해주길 원한다고 흑흑흑. 이팁이 사랑에 빠져 허우적대는 모습을 보는 건 남녀 불문 불가능한 일인가요? 후.